안녕하세요. 송대리의 일상만족 송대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엔
일요일은 내가 좋아하는
짜라짜라짜짜 파게티가 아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요리를 참 많이 해먹는데요. 어, 저는 사실 마트를 잘 안 가요. 그러면 마트를 안 가면 먹을 걸 어디서 사느냐? 저는 이제 뭐 마켓컬리랑 쿠팡 프레시 요 두 군데에서 항상 이제 그 전날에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시간대별로 시켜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배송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요리를 많이 해먹는 편인데, 어, 어제는 제가 오랜만에 마켓컬리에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박스가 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나가볼까요? 박스가 와 있네요. 제가 와 있을 거라 그랬죠? 자, 그래서 이제 마켓컬리 까-, 박스가 이만큼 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을 어떻게 하느냐. 사실 아 이게 처음에 할 때 박스를 잘 뜯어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박스를 분리수거하면서 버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쪽부터 뒤집어서 뜯어줍니다. 칼로 이렇게 손 안 다치시게 조심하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테이프를 뜯어줘요. 그러면 이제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 이거는 소금 아이스크림. 마켓컬리는 참 배송해 주실 때
어, 기사님들이 이렇게 배송을 깔끔하게 잘해서 주세요. 이거는 이 큰 박스에 아이스크림이 하나 들어있네요. <laughs> 저도 이럴 때 참 당황스러운데 요거는 이제 앞뒤로 이렇게 위아래로 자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박스를 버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먼저 밑에 면부터 테이프를 뜯어주시고, 자.
오늘의 이제 배송 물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자주 먹는 건데 크랜베리 치킨 샐러드 샌드위치라 그래서, 어, 이거 어디 거더라? 아, 그린밤이라는 그 회사에서 나온 건데 제가 자주 먹는 샌드위치예요. 한 사천구백 원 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한 끼 먹기에 충분하고요. 어, 요거는 이제 자주 제가 시켜 먹는 우유. 그리고 요건 목초 우유라고 마켓컬리에서 참 맛있는 우유가 하나 있어가지고 일반 우유보다 훨씬 맛있어요. 제주 목초 우유인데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요거는 도제에서 나온 앙버터 산도라는 건데요. 원래 도제에서 포크 커틀릿이랑 새우튀김이랑 타마고 산도 그리고 앙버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디저트 용도로 샀고요. 사실은 오늘은 요거를 먹기 위해서 제가 주문했습니다. 어, 마켓컬리의 시그니처 메뉴인데요. 어, 양갈비 shoulder rack이에요. 근데 이제 항공 직배송으로 온 거라 너무너무 신선하고 가격은 한 만 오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금세 품절되니까 웬만하면 한 오후 세네 시 전에는 꼭 주문을 하셔야 그 다음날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요 양갈비하고, 어, 기생충 영화에 힘입어 음, 채끝살 짜파구리를 만들 거예요. 채끝살 짜파구리랑 요 이제, 어, 양갈비 shoulder rack이랑 요렇게 해서 한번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거 진짜 맛있게 소고기 나오더라.